대한민국이 세상에서 제일 살기 좋은 나라로 밝혀졌습니다. 동남아에서 어떻게든 한국에서 살아보려고 이제는 밀입국과 불법 체류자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들 말로는 한국은 밀입국과 불법 체류를 해도 솜방망이 처벌이라 아무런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잡히면 호텔급 보호소라 휴양지 왔다 생각하면 그만이라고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에서 살고 싶어 그들 나라에서 탈출해 오려고 별의별 방법을 다 쓴다 하네요. 제주도에 입국한 태국인 단체 관광객 437명 중 76명이 탈출하고 3일에도 36명이 도주한 뒤 연락 두절됐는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2일 법무부 제주출입국 외국인청은 지난 2일부터 9일까지 제주방콕 제주항공 직항 전세기를 통해 제주로 입국해 단체 관광을 하던 태국인 437명 중 76명이 일정을 따르지 않고 도망가 행방이 묘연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이들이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지 정부 당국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방콕에서 제주로 온 태국인은 총 1164명이며 이들 중 727명은 입국이 불허돼 되돌아갔습니다. 실제 제주 출입국 외국인청에 따르면 1164명 중 641명이 과거 전자여행허가 불가 판정을 받은 바 있습니다. 제주에서는 지난달 3일에도 입국한 태국인 166명 중 36명이 도주해 현재까지도 행방이 묘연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법무부는 제주에서도 전자여행허가제를 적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전자여행허가는 태국과 미국 등 우리나라에 무비자로 입국해 90일 체류 가능한 112개 국가 국민을 대상으로 출발 전에 사전 여행허가를 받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우리나라에 불법 체류 중인 태국인이 14만 명을 넘기면서 태국인들이 한국 들어올 때 입국 심사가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러면서 태국인들이 제주도로 몰리고 있는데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 태국의 SNS에는 한국에 입국시켜준다는 브로커들의 광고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한 업체는 180만 원을 내면 입국 뒤 가짜 여행 일정은 물론 비자 받는 요령도 알려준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업체, 한국에선 하루 10만 원에서 14만 원을 벌 수 있는데 그중 매일 7만 원을 소개업체에 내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어떤 업종인지 물었더니 농장과 마사지 업소 또는 식당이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우리 정부는 태국 등 무비자 입국 가능 국가를 대상으로 사전 여행허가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입국 사유가 불분명한 태국인 대부분이 사전 여행허가 시스템에서 허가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자 최근엔 우리 대사관의 관광 비자 신청이 크게 늘었습니다. 관광 비자마저 받지 못하면 비자는 물론 사전 여행허가 시스템까지 면제되는 제주도로 입국을 시도합니다. 12일 오전 10시 30분쯤 방콕에서 130여 명의 태국인 관광객을 태운 전세기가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태국인 관광객들은 공항 검역소를 통과하자마자 입국 심사를 받았는데 그야말로 현미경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6월 무사증 제도가 재개되면서 불법 취업 등 악용하는 태국인 관광객이 늘어나 입국 심사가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이날도 입국 심사 1시간여 만에 30여 명의 태국인 관광객들이 입국이 불허되거나 재심사를 위해 다른 공간으로 이동했습니다. 최근 직항 전세기를 타고 방콕에서 제주로 온 태국인 관광객 10명 중 6명꼴로 입국 심사에서 불허 결정을 받아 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한국 입국 불가 판정을 받은 가짜 태국 관광객이 실토를 합니다. 브로커들이 다 정해줍니다. 심지어 불법 체류하려는 사람들은 자신이 제주도에 가는 줄도 모르고 갑니다. 이렇게 입국 심사를 강화해도 입국이 허용된 태국인 일부는 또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한국에 불법 체류 중인 태국인은 14만 명, 불법 체류 중국인과 베트남인을 합친 수보다 더 많습니다. 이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법무부 제주출입국 외국인청에 따르면 지난 2일부터 9일까지 제주에 도착한 태국인 관광객은 1,164명으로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62%, 727명의 입국이 불허됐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641명은 과거에 전자여행허가 불허 결정을 받은 이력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강화된 입국 심사를 통과해 제주로 들어온 태국인 관광객 중에서도 이탈자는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2일부터 9일까지 제주로 온 태국인 관광객 437명 중 17% 정도인 76명이 연락이 끊기는 등 잠적한 상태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처럼 지난 6월 제주도가 무사증 제도를 재개한 이후 불법 취업 등 악용하는 태국인 관광객이 늘어나자 법무부는 제주에도 전자여행허가제 KETA를 신속하게 도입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자여행허가제는 태국과 미국 등 우리나라에 무비자로 입국해 90일 동안 체류가 가능한 112개 국가 국민을 대상으로 현지 출발 전에 인터넷 또는 모바일로 사전 여행허가를 신청해 받도록 한 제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